남자는 싸우다 보면은 그 아세요? 갑자기 코 골고 자. 그런 경험 많이 해보지 않아요? 뭐 갑자기 막 싸워야 될 게 있어. 막 밤새도록 싸워야 되는데 이 남자가 갑자기 막 얘기를 하다가 막 이러고 코 골고 자는 거야. 그럼 여자들은 어때요? 뭐 답답해 죽겠지. 이 남자 왜 자는 거야? 그럼 여자들은 대부분 이렇게 생각한다. 코 골고 자게 되면 사랑이 식었어. 이 남자 어떻게 나한테 이러고 이렇게 싸우다가 중간에 잘 수가 있어? 나를 이렇게 방치해놓고 이 사람 어떻게 잘 수가 있어? 그래서 그러면서 여자들은 밤새도록 울고 밤새도록 울면서 어떻게 하게 뭐 이 남자 1년 전부터 이상했고 아니야 6개월 전부터는 완전히 마음이 변한 것 같았어. 응? 요즘 진짜 이상했었어. 내가 이 남자를 꼭 살아야 되나? 그래 그냥 깨끗이 이혼하고 애 둘 데리고 나가갖고 살아야지. 앞으로 어떻게 될까 내 인생에 막 이러면서 만리장성을 쌓으면서 막 드라마 있잖아. 끝나지도 않는 드라마를 밤새도록 쓰게 된다고. 아침에 일어나 보면 어때? 남자들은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나 모르겠어. 잘 자고 일어나갖고 아 그래 뭐 좀 풀렸냐? 근데 여자들 어떻게 됐을까? 풀렸게 안 풀렸게? 안 풀렸지. 여자들은 말을 했어야 풀리지. 밤새도록 자기와 대화를 해서 사건을 훨씬 더 불려놓은 상태지. 그러니까 여자들은 아니 뭐 이따가 회사 갔다 와서 아니 그냥 나 잠깐 당신이랑 헤어져서 나가 있으려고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한다니까. 그 남자들은 도대체 자고 일어났더니 뭔 일이 일어난 거야. 대부분 남자들은 자면서 풀고 여자들은 말하면서 풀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생기거든. 자 볼까? 어떤 일이 생기느냐 하면요. 이런 일이 생긴대요. 남자들은 하루에 25,000개의, 아니 그러니까 여자들이 하루에 25,000개 단어를 쓰고 남자들은 하루에 10,000개 정도 단어를 쓴다는 거예요. 그래서 여자들은 25,000개 단어를 다 쓰게 해주는 남자한테 지극히 사랑을 느끼거나 그런 남자와 친밀하게 생각하거나 그런 남자를, 그리고 그런 남자에 대해서 상당히 호감을 느껴. 남자들은 어떨까? 하루에 단어 몇 개라고? 딱 10,000개야. 여자들이 먼저 이해해야 돼. 바로 뭐냐면요. 이거죠. 남자들이 직장에서 돌아오면 남자들은 어때요? 벌써 10,000개를 직장에서 다 쓰고 들어와서 집에 들어오면 쓸 단어가 없음. 근데 부인이 싸우자고 덤벼들잖아. 그럼 어떨까? 10,000개 단어 이미 회사에서 다 쓰고 들어왔는데 무슨 얘기를 하냐고 그러니까 아 그랬어? 그랬구나. 알았다. 그럼 있잖아. 알았어. 그게 있잖아. 그러다가 이제 졸기 시작하는 거지. 그럼 남편이 자면서 뭐라 그래요?